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알림 설정까지!
알림 설정까지.
안녕하세요. 좋은 집 소개해 드리는 건희네 집입니다. 오늘은 여기 우암동, 우암동에 나와 있습니다. 저기 앞에 저 뿌리병원이 보이네요. 뿌리병원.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높은 건물이 이제 뿌리병원입니다. 여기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이고요. 여기가 지금 요 공원까지가 이제 우암동이고, 여기 앞에 앞에 집부터는 이제 내덕동입니다. 내덕동. 이렇게. 그리고 여기 위치가 이제 청주대학교, 청주대학교랑 이쪽으로 가면 이제 구엠비씨라고 이제 덕발초등학교가 있습니다. 거기랑 이쪽에 농고, 청주 농고 그 사이에 있는 우암동이고요. 음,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상업지역이라 이쪽에 가면 식당부터 해서 쭈르르 이렇게 있습니다. 이쪽은. 그리고 이 안쪽은 이렇게 이제 이 층 주택, 삼 층, 그 다음에 사 층 이렇게 이제 이루어져 있는 동네입니다. 그리고 밑, 밑에 쪽으로 가면 이제 무심천, 무심천 기준으로 해서 어 이제 운천동이랑 우암동, 저 밑에서 올라오시면은 이제 덕발초가 있고 무심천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요쪽, 요쪽 우암동을 지나서 앞쪽으로 가면 내덕동, 내덕동을 지나면 율량동 이렇게 됩니다. 지도상으로 보면은 거의 뭐 한 가운데라고 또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집은 요 건물입니다. 오늘 삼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집의 장점은 음, 원룸이 여덟 개입니다. 일 층에 네 개, 이 층에 네 개, 삼 층에 한 개. 지금 일곱 개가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개만 하시면 되고요. 근데 그리고 주인 세대도 뭐 괜찮습니다. 보시는 분에 따라서 뭐 고쳐도 되고 안 고쳐도 되고. 그래서 이제 딱히 이제 뭐 돈이 들어갈 게 별로 없다. 이게 싸면은 이제 되게 좀 오래되고 이제 노후화 됐는데, 근데 이제 손님들이 보시면은 이제 또 깜짝 놀라죠. 또 오래된 건물들은 또 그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또 사서 또 고칠 생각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고, 이미 이제 고쳐진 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.
그리고 이제 요새는 이제 리모델링을 해도 돈 뭐 몇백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 그냥 뭐 몇천 단위가, 방 하나만 해도 뭐 많이 하면은 뭐 이천만 원 이상씩 들어가니까요. 이제 그런 거 감안하셔서 보면은 원룸이 이제 여덟 개 중에 일곱 개가 리, 뭐 리모델링이 되어 있다. 그래서 지금 월세가 리모델링이 된 게 삼십오만 원, 사십만 원, 삼십오랑 사십 이렇게 섞어서 어떤 집은 삼십오, 어떤 집은 사십 이렇게 맞아져 있고요. 리모델링 안 한 데, 안 한 데가 삼십입니다. 삼십. 그거만 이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손댈 게 없죠. 지금도 이제 뭐 빈방이 없어 가지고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아, 나가셨다고 하면, 아, 여기였네요. 네. 이렇게 일 층을 들어오면은 바깥에 현관에도 이제 도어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삼 층 씨씨티비 이렇게 연결을 해 놨습니다. 이제 들어오면은 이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한 가운데서 이제 들어온 거라서 이렇게 전면부로 해서 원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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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룸 이렇게 네 개가 쪼로로 있고요. 여기서 어, 백오 호, 요 백오 호를 제외하고 세 개는 리모델링을 한 겁니다. 방 사진을 제가 세 개를 받았으니까요. 방, 어, 그 정도 리모델링을 하셨다 보시면 돼요. 화장실이랑 싱크대 뭐 그거 다 했으니까 뭐 따로 손댈 게 없습니다. 이 층 마찬가지로 또 쪼로로 네 개, 여기는 다 리모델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전세가 하나가 있고요. 월세가 일곱 개입니다. 그래서 지금 월세가 이제 이백오십일만 원이 나오고 있는데, 전체 월세를 놓는다 그러면은 한 삼백 정도에서 한 삼백사십 받으면 삼백이십까지 손댈 게 없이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삼 층은 이렇게 철문.
그리고 주인세대. 주인세대는 이렇게 지금 불을 안 켰는데, 이게 들어오자마자 이쪽에 이제 중문이 있어요. 이렇게 이제 일단 좌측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여기, 여기 이제 애기방인데 보시면 이게 적지가 않습니다. 여기 지금 침대, 책상, 이 정도 공간이 들어갑니다. 이렇게 적지 않은 중간방 이상. 그 다음에 거실, 욕실. 그러니까 나머지 지금 임대도 다 화장실이 이 정도는 했다. 주인 세대는 이제 화장실 정도만 하셨다고 하는데 깔끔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안방. 안방도 침대가 이게 퀸일 텐데 퀸이 들어오고도 이렇게 공간이 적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안방, 욕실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. 지금 출입구에서 여기 중문이, 이 거실로 가는 중문이 있어서 좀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긴 한데, 여기 이제 거실, 거실, 베란다. 거실 쪽으로 들어와서 주방 쪽으로 이렇게 또 주방이 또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해서 방이 하나 더 있고요. 그래서 방 세 개, 욕실이 두 개. 여기가 지금 이십구 평 정도가 나오는데 뭐 보기보다 더 커 보여요. 그냥 다른 데 이제 저도 이제 많이 다니니까 보시면은 한 서른 평이 좀 더 돼 보입니다. 이게 좀 넓다, 넓게 보인다. 그리고 앞에 이제 씨씨티비, 그다음에 이제 옥상. 옥상은 철문을 통해서 오니까 이제 단독으로 쓰시면 되고요. 옥상은 뭐 문 잠그고서 쓰시면 되니까 이 철문 있든 없든 간에 그냥 뭐 원하시는 대로 다 쓰면 됩니다. 옥상 방수가 다, 다 돼 있죠. 방수가 최근에, 최근에 하신 거라 이제 방수도 안 해도 되고요.
여기 창고에는 어, 온수통, 온수통 창고가, 온수통이 세 개입니다. 그리고 이쪽 뭐 깔끔하게 실이 방수가 이렇게 다 돼 있고요. 여기, 여기가 이제 거실 부분인데 이 덮지 말라고 이제 이렇게 좀 단을 올려 놓잖아요. 여기에 이제 저런 거 이제 말리시려고 이렇게 설치를 하신 거예요. 나무로 돼서 위에 이렇게. 이런 거는 그냥 쓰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철거를 해도 되겠지만은 이렇게 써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위에서 올라왔잖아요. 저기 앞에 아까 보이는 데가 뿌리병원. 여기 이쪽이 상업지역이에요. 이쪽에 식당부터 해서 다 있고, 저기 나무 있는 데가 농구. 앞쪽으로 해서 이제 덕벌초랑 중학교랑 골, 이쪽으로 가면 그리고 이제 바로 청주대. 그렇습니다. 여기 정리를 하면은 여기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, 우암동이고요. 건물은 이천삼 년도 건물입니다. 난방은 심야전기고요. 그 다음에 구성은 원룸 여덟 개, 주인세대 하나. 원룸 여덟 개 중에서 원룸 일곱 개는 리모델링이 돼 있고요. 하나는 못했고요. 살고 계셔서. 주인 세대는 화장실 정도만 하셨는데 화장실도 깨끗하고 위에 천장이 나무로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 딱 보면은 지저분한 느낌 전혀 안 듭니다. 깔끔합니다. 지금 현재 전세 하나, 월세 일곱 개 해서 지금 보증금 사천팔백에 이백오십일만 원이 나오고 있고요. 주인 세대는 거주를 하고 계시니까 주인 세대는 제외를 한 겁니다. 이거 뭐 수익률 한다고 이제 주인 세대 뭐 팔십만 원 이렇게 놓고 하면은 뭐 또 수익률도 십 퍼센트 넘어가긴 하는데, 이제 일단은 이제 거주를 한다고 가정을 하고서 주인 세대는 제외하고서 원룸에 대한 부분만 이렇게 이제 산정을 한 거고요. 전세를 빼고 다 월세를 놓는다 그러면은 뭐 삼백에서 한 삼백이십 정도 그 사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손댈 게 지금 없어요. 지금 방수도 돼 있고 원룸 하나만 이제 나중에 비면은 그때나 이제 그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 앞쪽으로 가면은 커피부터 해서 뭐, 뭐 다 있어요. 뭐 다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금액도 리모델링을 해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싸게 나온 거니까 한번 잘 보셨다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해서 청주시 우암동에 있는 삼 층 다가구주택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